안녕하세요. 오늘은 청소용품의 바람에 제일 민감한 제품이죠. 자, 이 blower를 볼 건데요. 이 blower는 JJC 제품으로 바람이 아주 세요. 자, 기본 blower들은 이 제품 이게 빠져 있어요. 자, 이 제품이 빠져 있어서 바람이 그렇게 세지가 않아요. 자, 이걸로 인해서 자, 일단은 먼지가 들어올 확률이 제로. 자, 이렇게 다 막아주니까 이 뒤로 먼지가 들어올 확률이 없어요. 그리고 바람의 세기는 들리시나요? 이 바람의 세기가? 자, 이 정도로 더 세게 바람을 불 수가 있어서 기본 달려있는 먼지들은 한 번에 다 공중으로 날아가는 효과를 느끼실 수가 있으세요. 자, 뭐 이거 외에도 blower 제품이 상당히 많은데요. 작은 것부터 큰 것까지 SLR샵에 들어가시면 볼 수 있으세요. 자, 그럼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.